앞으로 최종훈 씨도 변화되는 오늘의 북한을 알기 위해서 왈가왈북을 꼭 시청하시고 최종훈 씨 주변에 있는 또 그리고 북을 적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에게도 적을 잘 알기 위해서는 왈가왈북을 봐야 한다는, 네, 왈가왈북 시청 권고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십니까. 한반도의 평화지킴이 여러분들을 위해서 오늘도 어김없이 찾아왔습니다. 오늘은 최종훈에 대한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삼월 구일 날에 최종훈이 또 우리 왈가왈북 가는 또 방, 방송을 했습니다. 예? 더군다나 나, 나, 나에 대해서는 더 하더라고요. 네. 오랜만에 친북 유튜버들을 보고 싶어서 방송합니다. 뭐 이런 생방송이요. 방송은 길긴 한데 방송 내용은 한심합니다. 뭐 늘 한심하긴 했었죠. 근데 이번에는 좀 특별히 더 한심하더라고요. 제가 전번에 북민전 티비 그 메인 화면에 나오는 그 최종훈이 총 쏘는 자세, 하, 이렇게 써져. 그 총 쏘는 자세를 지적했더니 메인 화면이 바뀌었더라고요. 이렇게 최종훈이처럼 지적하면 당장에 고치는 이런 철저한 집행정신이 있어야 하는 겁니다. 그런데 안찬일이 강명도는 아무리 지적해도 고칠 줄 모릅니다. 예? 최종훈이 이런 자세를 높이 평가해야 마땅한 거죠. 예. 최종훈이는 이번 방송에서도 저에 대한 허위 사실들을 유포했습니다. 제가 뭐 마약을 했고 뭐 그 다음에 인신매매를 했다는, 예, 그에 대한 처벌은 꼭 받도록 할 겁니다. 공소시효는 아직 많이 남아있거든요. 그 동영상은 다운로드 받아놨으니까 최종훈이 쪽에서 삭제하는 수고를 하지 않아도 됩니다. 전에는 그 제 경험이 있었죠. 강철환이 쪽에 나온 그 시커먼 안경 쓰고 나오는 애, 예? 걔가 허튼 소리를 했는데 그걸 그때 당시에 저, 저리 그 좀 뭐 이게 다운받아놔야 되는데 강철환이 또 편집을 해서 딱 잘라버리고 없애버렸더라고요. 예. 그래서, 그, 그래서 제가 그건 그 보관 못했는데, 아, 그때 경험 삼았습니다. 아, 요런 거는 오르는 즉시, 그 즉시 이렇게 다운받아놔야 되겠네 하고요. 그래서 다 다운받았습니다. 최종훈의 패거리가 그 우리를 공격할 때면 늘 쓰는 이런 수법이 있죠. 종북, 친북, 친북 방송이다. 왈가왈북은. 이번 방송에서도 그 논리를 그대로 쓰고 있는 겁니다. 예? 우리 왈가왈북에서 자기들을 보고 반북 방송이라고 부르기 때문에 왈가왈북은 친북 방송이라는 걸 스스로 인정한 거다. 뭐 이렇게 주장하고 있더라고요. 그런데 친북 반북만 있는 게 아닙니다. 정북도 있, 있는 거죠. 예? 우리는 우리 왈가왈북은 정북 방송이다. 가장 올바른 정확한, 가장 올바르고 정확한 정보를 전달하는 방송인 정북 방송. 네. 공자 앞에서 문자 쓰지 말고 번데기 앞에서 주름 잡지 말라고 했죠. 그래서 제 앞에서 말장난하면 안 되는, 안 되는 겁니다.
우리 왈가왈북에서 북에 대한 사실을 이야기하면 종북, 친북이라고 비방하고 김연희님을 국가보안법으로 고소한 최종훈이 자체도 이번 방송에서 국가보안법 제칠 조를 위반하는 발언들을 했습니다. 왜 저는 고소하지 못하는지 모르겠습니다. 예? 최종훈이는 그 동영상 사십팔 분경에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남한에서 팔십팔 년도에 팔십팔 올림픽을 하니까 북에서도 팔십구 년도에 세계 청년학생 축전을 했다. 팔십팔 년도에 군대를 나갔을 때 본인 자기가 최종훈이가 팔십팔 년도에 군대 나갔다는 거죠. 군대 나갔을 때 파리바게트에서 나오는 빵과 같은 그런 베개빵을 예, 먹기 싫어서 안 먹었다. 팔십구 년도 세계 청년학생 축전을 할 때는 인민군은 하루 세끼 예, 닭, 닭고기를 줬다. 뭐 이랬다, 이렇게 말하더라고요. 그리고 또 뭐 구십일 년도 동구라파 사회주의 나라들이 무너지면서 경제적으로 피폐해지기 시작했고 구십사 년도 김일성 주석이 사망한 이후부터 고난행군을 하게 된 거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최종훈이 잘못 알고 있는 문제가 있습니다. 팔십팔 올림픽은 남북이 공동으로 개최하게 되어 있었고, 네, 팔십구 년도 열린 제십삼 차 세계 청년학생 축전은 천구백구십오 년도 모스크바에서 열린 제십이 차 세계 청년학생 축전 당시에 평양에서 열기로 계획되어 있었던 겁니다. 최종훈이 말처럼 한국에서 팔십팔 올림픽을 했기 때문에 그 다음에 십삼 차 세계 청년학생 축전을 한 거는 아니라는 말입니다. 그리고 최종훈은, 에, 최종훈이 이제 그 꼭대기에서 앞에서 이제 이야기했던 말들, 예, 뭐 베개빵도 먹기 싫어서 안 먹었고, 뭐 닭고기도 뭐, 예, 하루 세끼 닭고기도 줬고, 예, 이렇게 이런 내용들이 사실입니다. 인민군에서 고난행군 이전에는 파리바게트에서 파는 빵과 같은 베개빵을 먹기 싫어서 먹지 않았고 하루 세끼 고기를 주고 이러긴 했었거든요. 그런데 이런 말을 저나 김연희님 하게 되면 이거는 북한 찬양, 종북, 친북, 뭐 간첩, 네? 이래서 국가보안법이 걸리고 최종훈이 하게 되면 이거는 안 걸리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들이 말하는 거죠. 막걸리 보안법이라고. 네? 이런 법은 없어져야 된다고. 그리고 최종훈은 비서령 장규석 선생님들이 나, 나오, 나오시는, 예, 이 영상을 보고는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그 아저씨들이 남파공작원으로 내려왔을 때는 북한이 더 잘 살 때다. 이러는 거죠. 맞습니다. 그전에는 북한이 잘 살았다는 것은 많은 분들이 다 알고 계시는 문제들이죠. 그런데 이런 말을 저나 김연희님이 하게 되면 종북, 친북, 간첩이 되는 거고 국가보안법 위반으로 고소당하는 거고 최종훈이도 해도 최종훈이는 해도 괜찮은 겁니다. 이런 경우를 놓고 개 같은 경우라고 하는 거죠.
최정훈이 비전향 장교수 선생님들에 대한 이야기를 하니까 거기에 실시간 댓글창에 댓글이 달립니다. 달리는데 이동숙이라는 닉네임을 쓰는 이자는 뭐라고 거기다 쓰나 댓글을, 비전향 장교수들을 죽이지 않는 정책은 잘못된 정책이다. 이렇게 막 댓글을 남깁니다. 그 밑에 한혜림, 한혜림이라는 자는 예, 맞다고 맞장구를 치고 있는 거죠. 이름을 보니까 다 여성들이죠. 우리 여성들은 감수성이 특별히 민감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비전향 장교수들을 죽여야 한다는 이런 식의 생각을 가지고 있고 공개적으로 글을 쓰고 있습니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는 자들이 북민전 티비를 응원하고 있고 최종훈의 옆에 붙어 있는 겁니다. 어떻습니까? 서북청년단이 생각나시죠? 예? 아직도 우리 주위에는 서북청년단의 망령들이 예, 머리를 쳐들고 민주주의를 교묘하게 이용해 먹고 있습니다. 최종훈이는 칼기 폭파범이라는 김연희를 옹호하면서 이런 이야기도 합니다. 홍강철이 네 말은 충분히 이해된다. 맞다, 네 말이 맞다. 예? 주일학 쓰는 게 맞다. 그런데 삼만 사천 명에 이르는 탈북민 중에 글이 틀리는 글을 잘못 쓰는 사람도 많다. 어? 철자법 모르는 사람도 많다. 예? 대한민국처럼 일 등만 기억하는 나라가 아니다. 북한은, 북한은 대한민국처럼 일 등만 기억하는 나라는 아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 공부를 별로 열심히 하지 않은 사람들이 예, 많을 수도 있고, 네? 그리고 또 고난행군 시기, 시기에 공부를 안 할 수도 있다. 그렇다고 해서 철자법이 틀린다고 해서 토가 틀렸다고 해서 그 사람들이 탈북민이 아니, 아닌가 이럽니다. 옳습니다. 최종훈이 말이 맞죠. 고난행군 시기에 공부를 잘 하지 않으신 분들 우리글 철자법 틀릴 수 있습니다. 그런데 김연희는 김일성 종합대학과 평양외국어대학에 시험을 쳐서 입학했고 공작원 교육을 칠 년 팔 개월 동안 받았다. 이렇게 주장하고 있는 공작원이라는 겁니다. 그런 공작원이 철자법도 틀린다는 건 말이 안 되는 거죠. 그리고 또 제가 김연희는 예, 고등교육이, 고등교육을 받은 사람이 아니다. 이렇게 주장하고 있거든요. 아, 철자법이 틀리는 사람 어떻게 고등교육을 받았다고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까? 생각해 봅시다. 우리가 서울대 학생, 예? 서울대 학생의 철자법이 틀립니까? 그리고 김연희는 북한 사람이라면 누구나 알고 있는 배움의 철길 노종에 대해서도 잘 모릅니다. 예? 그리고 또 최종훈이 뭐라 말하냐면 그 김연희 사건 자료를 예? 북한 중앙당 간부도 아닌 홍강철이 왜 가지고 있나? 어떻게 가지고 있나? 예? 그 기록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홍강철이는 간첩이다. 이러는 겁니다.
대한민국은 자유민주주의 국가입니다. 그리고 모든 정보는 공개하는 게 원칙이고 칼기 사건은 비밀 해제돼서 칼기 사건과 관련된 외교부 문서들까지 모두 공개되는 상황입니다. 그런데 최정훈은 칼기 사건 관련 자료를 저희 손에 들려준 그 자를 찾아서 직무유기를 묻겠다는 겁니다. 국회의원분들을 만나면 막 이러면서 그러더라고요. <laughs> 나 참 그럴 때면 난 웃어서. 최정훈의 이러한 말은 자유민주주의를 위해서 한 일이 아무것도 없으면서 자유민주주의를 위해서 싸운 사람들을 모독하는 발언입니다. 그리고 칼기 사건 자료는 김연희 그 개인 신상인데 이 홍강철이 내가 왜 터냐 이렇게 말하고 있거든요. 그런데 공익적 사안은 공개하는 것이 원칙이고 누구나 이의제기를 할 수 있는 게 자유민주주의입니다. 최정훈이 같은 인간들은 말끝마다 그러죠. 북한에는 언론의 자유가 없다 이러고 외치고 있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 최정훈이 저에게 하는 짓이 바로 언론의 자유를 해치는 겁니다. 내가 내 입을 가지고 더 좋은 민주주의 사회를 만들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는데 박수는 치지 못할 망정 시비는 하지 말아야죠. 그리고 우리 왈가왈북에서 뭐 북한에서 암살하겠다고 하는 이런 탈북 단체장들만 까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런데 우리 왈가, 우리 왈가왈북 그 식구들도 시간이 모자랍니다. 그러니까 북에 대한 잘못된 정보를 제공하고 있는, 전달하고 있는 이런 모든 유튜버들과 싸울 시간은 절대적으로 모자란 겁니다. 최정훈이 우리 왈가왈북 유영호 대표님이 요새 왜 안 나오는지 모르겠다고 그러더라고요. 나오지 않는 게 아니라 촬영하고 편집하느라고 시간이 없을 뿐입니다. 왜 김연희님하고 방송을 하시는 분이 닉네임이 커트인지 모르겠다고 하더라고요. 그게 아마 의문이 하나 봅니다. 왜 커트인지. 예? 아마 그 영어로 또 썼더라면 또 뭐 케이에이, 케이에이 하면서 불렀을 겁니다. 예? 조선굴로 커트가 썼으니까 이렇게 하는 거고. 예전에 그랬죠, 최정훈이. 예? 레인보우를 몰라서 알아이에이엔 하면서, 예? 이렇게 그, 그런 일도 했, 있었던 겁니다. 예? 제가 알려드릴게요. 궁금해하니까. 커투는 왜 커투인지 아십니까? 커피 두 잔이 여유를 가져야 한다고, 예? 그런, 가져야 한다는 그런 의미에서 커투라고 단 겁니다. 예? 최정훈 씨는, 예? 커투님을 비난할 아무런 자격도 없습니다. 그분을 모르시잖아요. 그분은 민주주의를 위해서 열심히 투쟁하신 분이었고, 예, 군부독재의 항거에서 두 번째 손가락을 스스로 자른 분입니다. 그리고 현재 국제변호사로 일하고 계시고요.
최정훈 당신이 아무렇게나 떠들어, 떠들어도 예, 괜찮은 이 세상은 예, 코투님 같은, 그리고 우리 유 대표님 같은 예, 이런 분들이 있었기 때문에 가능한 겁니다. 그분들이 이뤄놓은 투쟁의 성과 위에서 무의도식하면서 허튼 개소리나 치고 있으면서도 민주주의를 위해서 투쟁한 분들을 능욕하는 건, 이런 거는 있으면 안 됩니다. 저는 우리 그 왈가왈북은 예, 그 북에 대한 올바른 정보를 제공하기 위해서 예, 만들어진 방송이고, 우리는 북에 대한 올바른 정보를 전달하는 것을 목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제가 늘 하는 말이지만 지피지기면 백전불태라고 했습니다. 북을 한민족으로 생각하시는 분들도, 어, 분들은 물론이고, 그리고 또 북을 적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왈가왈북을 시청하셔야 합니다. 왈가왈북을 시청하시는 길이 바로 북을 바로 아는 길이고, 왈가왈북을 시청하시는 길이 바로 적을 바로 아는 길입니다. 앞으로 최종훈 씨도 변화되는 오늘의 북한을 알기 위해서 왈가왈북을 꼭 시청하시고, 최종훈 씨 주변에 있는 또 그리고 북을 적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에게도 적을 잘 알기 위해서는 왈가왈북을 봐야 한다는, 네, 왈가왈북 시청 권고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또 뭐 공개 토론을 뭐 하자고 하시던데, 뭐 허강일이도 가서 하고 뭐 최종훈 씨도 하자 하는데, 아, 저는 늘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렇지만 토론은 토론답게 해야 되는 겁니다. 공신력 있는 방송국이 주관하에 실시간 방송을 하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 최종훈 씨가 모든 준비를 하시고 찾아주시면 어느 곳이든 찾아가겠습니다. 제가 원래 대화는 사람과 해야 한다는 걸 원칙으로 삼고 있거든요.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최종훈 씨가 원하고자 하는 대로 가, 가, 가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최종훈 씨는 삼만 사천에 달하는 탈북민들과도 어울리지 못하는데 무슨 통일 중매꾼을 하냐고 하십니다. 최종훈 씨가 착각하고 계시는 것 같은데, 제 주변에 있는 예, 탈북민 분들 중에도 혜산에서 사시던 분들이 계십니다. 그분들이 최종훈 씨를 보고 뭐라고 하시는지 아시나요? 예? 바람이 불면 날아갈 새끼는 신경을 쓰지도 말라 이럽니다, 저보고. 그리고 통일중매꾼은 최종훈 씨 올릴 만한 단체가 아닙니다. 우리는 우리 안에서의 작은 통일을 만들어 가자고 모인 분들입니다. 그리고 진보와 보수를 가리지 않고 우리 모임에 있습니다. 물론 서로 사상과 정치적 견해가 다르고, 예, 또 신앙도 다 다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서로 토, 토론도 이렇게 격렬하죠.
그렇지만 그 모든 토론 방향은, 예, 건설적인 그런 토론 방향으로 가기 위해서, 건설적이고 더 좋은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예? 북을 더 잘 알아가기 위해서, 그리고 또 남을 더 잘 알기 위해서, 이렇게 우리는 건설적인 방향으로 토론도 진행합니다. 예? 우리 통일중력군에 대해서 시비하기 전에 탈북민들이 인권 향상을 위한 일들에 신경을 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를테면 장진성의 성폭행 사건, 그러니까 허강일이 뚜쟁이 집 같은 이런 탈북 여성들의, 같은 탈북 여성들의 이 성을 착취하고 상품화하는 이러한 현상들과 싸워야 되는 거죠. 그 길이 당신들이 가야 할 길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탈북민 간첩으로 몰려서 징역을 사신 해산분 아시죠? 예? 최정훈 씨 그 잘 알고 계시지 않습니까? 예? 제 사건 기록에 그분이 진술서 판결문 다 있습니다. 예? 북에서 살 때부터 알고 지내던 그런 사이였으니까, 예? 그분이 간첩이 아니라는 것도 잘 아실 겁니다. 그분이 현재 재심을 준비하고 있거든요. 제가 그분 재심도 도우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음, 제발 이번에는 법정에 나가서 간첩으로 조작된 분에 대해서 또 그분이 억울함을 위해서 올바른 증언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분이 간첩이라는 오명을 벗고 새 생활의 길을 마음 편안히 걸어갈 수 있게 해주시길 바랍니다. 다음은 뭐 저보고 뭐 탈북자라 부르지 말라 이러더라고요. 근데 저는 아무 사람이나 그렇게 부르는 게 아닙니다. 허튼 거짓말로 자기가 살아온 고향과 부모, 형제, 가족, 친척, 친구들을 욕보이는 방송을 하는 자들을 보고 탈북자라고 부릅니다. 그리고 다른 일반 탈북민들한테는 탈북민이라고 부르죠, 제가. 그리고 저도 최정훈 씨한테 관심이 없습니다. 저에겐 이쁘고 사랑하는 아내와 딸이 제일 큰 관심거리입니다. 그리고 어떻게 하면 저를 사랑해주고 응원해주시는 이런 주변 분들의 사랑과 응원에 보답할 것인가, 이게 제 가장 큰 이 관심거리입니다. 최정훈 씨가 뭐 우리 왈가왈북 그리고 저에 대한 이런 방송을 하지, 하지 않았더라면 전 관심도 가지지 않습니다. 그리고 거짓말 하지 않으면 전 관심 안 가집니다. 그러니까 그쪽에서부터 관심을 꺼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허튼 소리 그 유언비어 돌리지 말고요. 예, 그러다 이제 처벌 받습니다. 형사처벌. 그때 가서 뭐, 뭐 다른 소리 하지 말고요. 예. 일전에 제가 페이스북에서 탈북자들이 저희 집 주소를 알아본다고 이렇게 욕을, 욕하는 글을 제가 올린 적이 있었, 있었습니다. 그걸 놓고 최정훈 씨가 말하더라고요. <clears throat> 자기는 우리, 자기가 우리 집 주소를 알고 있는데 내가 왜 물어보냐 뭐 이러면서, 대한민국은 개인정보 보호를 중히 여기는 국가입니다. 그런데 당신이 어떻게 우리 집 주소를 알아요? 우리 집 주소를 알고 있는 사람은 몇 명 되지 않습니다. 근데 그분들은 당신이 대상할 만한 사람들이 아닙니다. 그리고 우리 집 주소를 함부로 입 밖에 발설할 수 있는 분들도 아니고요. 그런데 당신이 우리 집 주소를 알고 있다는 건 문제가 있는 거죠. 이것도 해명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그 글을 올리게 된 사연은 이런 겁니다. 페이스북에서 유성이라는 닉네임을 쓰는 사람이 우리 집 주소를 알려달라는, 알려달라고 한다는 이런 제보를 받았습니다. 제가 예? 한 탈북민 분으로부터 제보를 받았죠. 그래서 제가 그 페이스북에 내 페북에 전화번호가 있는데, 제가 페북에 전화번호를 다 올려놓고 있거든요. 예? 전화번호가 있는데 내 전화 그 번호에 전화를 걸면 될 노릇이지, 나하고 할 이야기가 있으면 예, 우리 집은 왜 알아보냐 이런 글을 썼던 거죠. 그러면서 최정훈이 그 패거리 같다고 예, 했던 겁니다. 그랬더니 유성이와 문자를 주고받은 적이 있는 한 탈북민분이 예, 그 문자 내용을 캡처해서 보내주었습니다. 저한테. 이 문자를 보게 되면 예, 그분이 남북통일당을 비난했다는 걸 알 수 있는 거죠. 예, 남북통일당을 비난했는데 그 유성이는 남북통일당 그 편에 서서 그분을 지금 욕하고 있는 겁니다. 예? 결국 유성이는 남북, 남북통일당 예, 패거리인 거죠. 남북통일당은 뭐냐면 전번 총선을 계기로 해서 탈북자들이 만든 예, 국민의힘 위성정당입니다. 그래서 사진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태영호도 와 있고 지성호도 와 있는 거죠. 예? 여기에 최종훈이 당대표를 맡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예? 그러니까 유성이는 최종훈이 패거리가 맞는 겁니다. 예? 최종훈이 패거리가 우리 집 주소를 물어본 거죠. 예? 그리고 또 저에게 이 문자를 보내신 분은 최종훈이네 쪽에서 탈북자들을 돕는다고 해서 후원도 많이 했더라고요. 최종훈이네한테. 그런데 후원금이 탈북민들을 돕는데 사용되지 않는다는 걸 아시고 남북통일당 한미옥이라는 여성한테 자기가 후원한 돈을 모두 내놓으라는 이런 문자도 보내셨습니다. 한미옥은 남북통일당 인천시당 위원장으로서 예, 전번 총선에 비례대표 일 번으로 출마했던 여성입니다. 탈북민들을 돕겠다고 후원금이란 받으셨으면 제대로 사용하고 사용처도 정확히 밝혀야 하는 겁니다. 한성옥 모자 사망 사건 때 그때 받은 후원금을 가지고 어떤 일들이 벌어졌는지 그에 대해서도 제가 잘 알고 있습니다.
내 입이 자꾸 더러워지는 것 같아서, 예, 더 이상 이야기하진 않겠습니다. 여기서. 네, 앞으로 또 뭐라 말하면 제가 또 이야기할 겁니다. 그것도. 후원금을 어떻게 써서 어떤 일이 벌어졌다는 걸. 예? 아니, 한성경 모자가 돌아가, 돌아갔는데 거기 후원금은 왜 받습니까? 후원금을 받아서 어디다 쓰려고요? 한성경 모자한테는 누구도 남은 사람이 없었습니다. 제가 그런 후원금을 받아서 그 돌아가신 분의 가족들한테 전달을 하-, 했다고 한다면 그러면 제가 말 안 합니다. 그런데 그렇게 된 게 아니거든요. 예? 그러니까 그런 일은 벌리면 안 됩니다. 그리고 최근에 보면, 예, 허강일의 편을 들어주느라 고생이 많던데 제가 이렇게 아픈 말들을 해드려져서, 예, 죄송하긴 합니다. 그런데 사람 같은 걸 편들어야 합니다. 그리고 대한민국과 자신과 자신의 가족 그리고 친척, 친구들을 위해서 자신이 갈 길을 똑바로 선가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당신이 지금까지 한 말들은 유튜브에 그대로 남아있습니다. 당신이 지금과 같은 모습으로 이제 고향으로 돌아간다면, 예? 돌아갈 생각도 있겠는지 모르겠지만 만약 그렇게 돌아간다면 당신이 고향 친구들은 이럴 겁니다. 야, 너 거기 가서 거짓말만 하-, 하면서 살았냐? 전 최정훈 씨도 사람답게 사는 길을 선택하시길 바랍니다. 저희 방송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